안녕하세요. 현대교회 유치부입니다. 자, 오늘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복된 가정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들었어요. 자, 5월은 가정의 달. 자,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주일은 우리가 어버이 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은 우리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엄마 아빠한테 카네이션을 만들어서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만들 카네이션은 짠! 이런 대왕 자이언트 카네이션이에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거 만들기가 조금 어려워서 우리 선생님들이 꽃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는 카드에다가 여기다가 예쁘게 꾸며서도 좋고 뒤에다가 예쁘게 편지를 써도 좋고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달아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드릴 거예요. 자, 우리도 오늘 그러면 자이언트 카네이션 만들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 오늘 자이언트 카네이션 만들기 재료로는요, 이렇게 습자지가 필요하고요. 자, 이거 에바폼으로 나뭇잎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꽃테이프, 그 다음에 리본, 그 다음에 풍선테, 자, 그리고 약간의 빵끈이 필요해요. 자, 먼저 꽃을 만들 텐데, 꽃은 자, 화선지, 습자지 12장 정도를 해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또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이제 이거를 펴가지고 우리가 지그재그로 자, 접을 거예요. 자, 이 선을 따라서 지그재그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으면 자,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요, 이렇게 접었어요. 자, 이렇게 접어서 빵끈으로 여기를 고정을 시켜줘요. 그리고 이거를 반을 접어요. 자, 이렇게 반을 접어서 이거를 하나하나 펴줄 거예요. 가운데 정도 처음부터 한 장 한 장씩 펴면 찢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몇 장씩 해서 펴준 다음에 하나하나를 펴면 종이가 잘 찢어지지 않고 잘 골고루 잘 펴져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꽃을 하나하나 이렇게 펴주면 멋지고 예쁜 엄청 큰 카네이션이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지금 아직 반도 안 폈는데 커다란 카네이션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장씩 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폈어요. 다 핀 꽃을 우리가 이렇게 접어가지고 뒷면에다가 글루건을 사용을 해서 꽃잎을 붙여줄 거예요. 이런 3개 정도, 4개를 붙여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자, 이 풍선대를 여기에다가 글루건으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끼워주면 자, 꽃이 완성이 돼요. 완성된 꽃에다가 리본을 달아주고, 자, 우리는 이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는 이미지를 출력을 해가지고 두꺼운 종이에다가 이렇게 붙였어요. 그래서 빵끈을 이용해서 이 여기에다가 달아주는 거예요. 그런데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리본을 만드는 쉬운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자, 리본을 만들기가 어려울 텐데요. 자, 리본을 이렇게 중간에 잡아주고, 자, 가위자 모양, X자 모양으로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가운데 부분을 잡고 빵끈으로 묶어주면 리본이 완성이 돼요. 리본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만들면 쉽게 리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대왕 카네이션 만들기 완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카네이션 우리 선생님들이 수고해서 만들어 주셨는데, 자, 예쁘게 카드를 완성해서 엄마 아빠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우리가 예쁜 카네이션에다가 예쁜 카드를 만들 건데, 자, 이 카드 뒷면에는요, 자, 그림을 하트를 그려도 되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고 글씨를 써도 되고요. 또 글씨를 쓸 수 모르는 친구들은 예쁜 색칠을 해도 되고, 또 큐빅 스티커나 또 토드마카를 이용해서 이렇게 도장을 찍어가지고 예쁜 모양을 만들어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 엄마 아빠한테 드릴 예쁜 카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뒤에다가 예쁘게 마커, 자, 스탬프로 뒤에 찍어주세요.
집에다가 찍어서.
무사하고 가족들하고 여행 가고 싶지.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꽃도 선물해주고 싶지.